안녕하세요. 네스타입니다. 오늘도 좀 임영웅님 소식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이 굉장히 뜻깊은 일을 했습니다. 이 소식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임영웅님이 장애인 축구 선수들에게 사인과 또 메시지로 응원을 전해서 감동을 안겼습니다. 유튜브 채널 풋살프리에는요, 부산 장애인 축구협회 김동훈 이사가 부산 뇌병변 축구대표팀에서 임영웅의 사인과 응원 메시지를 전하는 모습이 공개가 됐습니다. 김동훈 이사는요, 제 친구 슈퍼스타 임영웅 가수께서 코로나로 인해 이번에 직접 내려오지는 못하고 선수들을 생각하며 사인과 응원의 글로 힘을 줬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사인지에는요, 임영웅님의 친필 사인과 함께 전국대회 우승 가즈아 라는 응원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임영웅님의 사인과 문구를 보면요, 기존에 받았던 사인이 아니라 장애인 축구팀을 위해서 이번에 특별히 작성을 해서 보낸 걸 알 수 있습니다. 우승 가즈아라고 외치며 임영웅님답게 좀 힘찬 파이팅을 외치는 문구입니다. 이 팀이 이번에 전국체전에 참가를 하는데요. 그것을 안 이제 임영웅님이 응원을 해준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먼 곳의 일까지 섬세하게 챙기는지 굉장하죠. 부산 뇌성마비 축구대표 이제 성승환 감독은요, 응원에 힘입어서 장애인 전국체전에 나가 좋은 성적으로 보답을 하겠다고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을 했습니다. 또 주장인 이현주 선수는요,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힘찬 각오를 밝혔습니다. 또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주장이자 랭킹 1위인 최범준 선수는요, 임영웅님의 큰 힘을 받아서 이번 체전에서 좋은 성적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선수들이요, 각자 감사 인사에 이어서 이제 나만 믿어요라며 임영웅님의 히트곡 이제 나만 믿어요를 한 소절을 부른 뒤에 건행을 외칩니다. 이 영상에서 임영웅님의 사인을 전달한 김동훈 이사는요, 임영웅님의 군대 후임입니다. 임영웅님과 이제 군대 시절에 선후임병 관계로 인연을 맺은 뒤에 현재는 동갑내기 친구로 우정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이분이 결혼을 했어요. 근데 그때 임영웅님이 깜짝 등장을 해서 축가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 일에 대해서 좀 자세히 인터뷰를 하기도 했는데요. 자세히 보면요, 가수 임영웅이 미스터트롯 진 등극 후에 굉장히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달려가서 축가를 챙겨 팬들 사이에 잘 알려진 이제 임영웅의 남달랐던 군대 시절을 전해서 좀 눈길을 끌고 있다. 임영웅은 막내인 이등병 김동훈 씨를 잘 챙겼다고 한다. 김 씨는 20살 초반 피 끓는 청춘은 대부분 말을 내뱉기만 능숙하지 상대방의 말을 귀담아 듣는 경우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영웅이는 달랐다고 말을 했습니다. 매번 상대방 말에 귀를 기울이며 자기 일인 것 마냥 공감하고 조언을 해주는 따뜻한 선임이자 친구였다라고 그 시절 임영웅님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요. 이 말에 굉장히 공감이 가죠. 임영웅님은요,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고 경청을 하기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누군가 이야기를 하면 진지하게 들어주면서 말이 끝날 때까지 결코 상대의 말을 자르지 않습니다. 이런 점이 바로 임영웅님의 의식 수준이 굉장히 높다는 걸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귀담아 들으면서 공감을 해주는 배려심도 갖고 있죠. 지금 이 점은요, 임영웅님을 아는 사람들이 모두 똑같이 하는 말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와 만나도 똑같이 배려심을 보여줍니다. 은하스타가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어요. 임영웅님은요, 공감 능력이 남다르다고요. 지금 그 점이 아주 옛날 군대 시절부터 이미 배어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이분은 이제 임영웅님의 깜짝 결혼식 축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제 임영웅님이 축가를 해주고 싶었지만 스케줄이 바빠서 못 해줄 거라고 지레 짐작을 해서 결혼식 한 달 전에 연락이 왔길래 축가는 정해졌냐? 하필 그날 콘서트와 방송이 겹쳐서 못 갈 것 같다. 너무 미안하다. 혹시 부산 헬리콥터 알아봐달라. 나는 서울에서 알아보겠다. 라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말을 했대요. 그때 마음이 너무나도 울컥했는데 결국 이제 못 오는 상황이 돼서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고 했습니다. 이분의 표현에 따르면 결과적으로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임영웅님은 이제 친구를 놀라게 해줄 작정으로요, 영상 메시지로 좀 안심을 하게 했고 결혼식에 깜짝 등장해 친구를 울렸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전국에서 특히 경남권에 위치한 주부음악교실 무대 등에 열심히 발품을 팔면서 좀 노력하던 영웅이가 생각이 납니다.
자신의 목표와 꿈을 실천하기 위해서 무대 기본기부터 탄탄하게 만들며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앞으로의 모습을 그리며 최선을 다하는 영웅의 모습이 저에게 긍정적인 자극제가 되어 각자 분야에서 지금처럼 승승장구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내외적인 면이 모두 매력적이고 또 알면 알수록 진국인 영웅이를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도 곁에서 가장 힘들 때는 두 걸음 빨리 찾아가 위로를 해주고 또 가장 기쁠 때는 한 걸음 뒤에서 든든한 응원을 해줄 수 있는 친구로 자리매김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임영웅님의 인성을 좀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스토리였어요. 지금 이렇게 시작은 이제 임영웅님이 장애인 축구 선수들에게 좀 꿈과 희망 또 응원을 담은 사인과 메시지를 준 건데요. 지금 그 사연을 들어보면 굉장히 절절하죠. 또 임영웅님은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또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임영웅님은 CF에서 아이들을 보고 굉장히 잘 놀아줬죠. 또 직접 같이 이제 아기 모델을 했던 이제 엄마분이 말을 했어요. 우리 아이를 너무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밝혔죠. 이런 점을 보면은 이제 임영웅님은 정말 마음이 따뜻한 사람 같습니다. 이렇게 장애인 축구 선수들에게 꿈과 희망과 또 응원의 메시지를 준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자기 주변의 친구를 얼마나 잘 챙기는지, 또 아주 예전 그 20대 초반 임영웅님의 인성은 이미 그때부터 훌륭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AAA 일본 인기상 2차 투표가 종료가 됐습니다. 임영웅님이 전체로 보면 4등이고요. 남자 인기상 부분으로 보면 이렇게 1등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굉장한 기록이죠. 이게 다 이제 임영웅님을 사랑하는 팬들의 힘인데요. 또 하나 알려드릴 소식이, 이제는 U 플러스 아이돌 이제 라이브 인기상에 조금 집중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투표를 보면은 지금 1위는 임영웅님이에요. 그런데 2위를 보면 강다니엘님 있죠. 지금 표차가 얼마 안 나거든요. 퍼센테이지 격차가 정말 얼마 안 나요. 은하스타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강다니엘 분도 이제 투표를 되게 열심히 해요. 되게 오랜 기간 동안 투표에서 좀 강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투표도 아마 또 강세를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투표 무조건 하셔야 돼요. 격차가 너무 얼마 안 납니다, 지금. 되도록이면 매일 투표를 하면 이제 임영웅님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여기 보면 투표하기 누르면 바로 투표되거든요. 되게 쉬워요. 그냥 로그인하고 투표하시면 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